안녕, 우리 친구들 잘 지냈지요? 우리 오늘도 신나게 찬양하고 말씀 들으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너하고 나는 친구 되어서 사이좋게 지내자. 새끼손가락 우리 걸고 꼭꼭 약속해. 싸움하면은 친구 아니야. 사랑하며 지내자. 새끼손가락 우리 걸고 꼭꼭 약속해. 꼭꼭 약속해요. 사이좋게 지내기를. 자, 오늘은 어떤 말씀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네, 맞아요. 야곱과 야곱에 대한 말씀이지요. 오랜 세월이 지나서 야곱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야곱에게는 걱정거리가 있었어요. 바로 화가 난 에서가 아직도 화가 났을까봐 너무너무 두려웠어요. 그래서 야곱은 에서에게 많은 선물을 먼저 보냈지요. 한밤중에 혼자 남게 된 야곱에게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났어요. 야곱은 나에게 축복을 주세요 라며 그 사람과 밤새 씨름을 했어요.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은 야곱에게 축복을 하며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주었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야곱은 혼자 남게 되는 두려운 상황, 무서운 상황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고, 하나님은 야곱을 야곱에게 축복하시며 야곱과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씩씩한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새 이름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